이제 비행기 타서 열심히 자료 만들어야지. 조금 피곤하긴 한데 어, 잠을 잠을 못 잘 거예요.
박사님, 이건 뭐예요? 이거 사신 거?
아, 이거 이거 저기 그 거기 친구 친구 거기 친구 의사분들하고 그 부인들한테 줄 선물. 여기 홍삼 홍삼 그다음에 그, 부- 그 사모님들한테는 어, 마스크팩 어, 추천받았어. 마스크팩.
독일에서 뵐게요.
네. 어, 저기
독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엄청 그쪽은 빠르네.
네.
우리 혹시 짐 안 찾고 나온 건 아니겠지? 음, 음. That, that's where the fittest clinic is. Yeah. 오늘 독일 온 거를 잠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, 이때까지 독일 많이 왔는데 그 중에서 제일 힘든 입국 과정이었어요. 그래서 나오면서 짐, 짐 찾는 데를 그냥 지나쳐서 나와서 다시, 다시 무슨 특별 뭘 허가를 받아서 다시 체크, 시큐리티 통과해서 짐 찾아서 나오는데 또 뭐 가방 수색 당하고, 음, 지금 그 식사로 왔는데 또 무슨 스페인 음식점에 전혀 알지 못하는 음식 시켰다가 완전 실패. 예, 거의 못 먹고 지금 아시안 음식, 베트남 음식점 왔어요. 그래서 어, 독일 왔으니까 독일 맥주 한번 먹어보려고. 내일 강의 준비해야 돼가지고 많이는 못 먹고 한 두세 모금 정도만 먹으려고 합니다.